세계의 모든 최고 기록들을 인정하고 수여하는 기네스북. 그런데 이 기네스북에 동물들도 등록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전 세계의 기상천외한 신기록을 가진 깜찍한 동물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 동안 슬램덩크를 제일 많이 한 토끼. 세상에서 가장 깜찍한 농구선수를 소개합니다. 농구 골대에 공을 척척 집어넣는 비니 더 버니는 세계에서 1분 동안 슬램덩크를 가장 많이 한 토끼로서 기네스 세계 기록에 등재되었습니다. 비니 더 버니는 1분 동안 미니어처 농구 골대에 슬램덩크를 연속으로 7번이나 꽂아 넣었다고 하는데요. 미국 캘리포니아에 사는 비니 더 버니의 주인 샤이 아스루 씨는 애완토끼 비니 더 버니가 상자에다가 공을 반복해서 밀어넣는 걸 보고 매일 밤 잠자기 전에 덩크슛 연습을 시켰다고 하네요. 슬램덩크뿐 아니라 그림 그리기나 아케이드 게임에도 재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주인이 뿌듯해할 만큼 재주가 많은 귀여운 토끼죠. 두 발로 가장 빨리 뛰는 개. 포메라니안 지프는 세계에서 가장 빨리 두 발로 뛰는 개입니다. 뒷다리로 10m 이동 기네스 부문에서 6.56초를 기록했고 앞다리로 5m 이동 기네스 부문에서는 7.76초를 기록했죠. 4개의 다리 중 단 2개만으로 기네스 세계 신기록을 2개나 세운 것인데요. 그리고 지금도 매일같이 앞다리와 뒷다리로 달리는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발로 총총 걷는 지프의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보기만 해도 미소가 절로 나오는데요. 지프는 악수를 하거나 절도 하고 스케이트보드 타기, 심지어 자신의 사인까지 하는 다양하고 깜찍한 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지프는 온라인상의 유명 스타인데요. 인스타그램은 1000만 명, 페이스북에는 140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고 26만 명의 사람이 지프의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TV 광고에 출연했고 여러 연예인의 뮤직비디오에 트렌디한 의상을 입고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팝스타 케이티 페리의 다크호스의 뮤직비디오에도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세계적인 스타견이네요. 가장 키가 크고 꼬리가 긴 고양이. 미국 미시간주 사우스필드의 한 가정집에는 기네스북 세계 기록을 가진 고양이가 두 마리나 있습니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긴 꼬리를 가진 시그너스와 세상에서 가장 키가 큰 고양이 악튜러스인데요. 메인쿤 고양이 시그너스는 꼬리 길이가 무려 44.66cm로 기네스에서도 인정받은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긴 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양이의 꼬리는 대개 20에서 30cm가 보통인데요. 시그너스는 2018년 신기록 측정 당시 겨우 한 살인데도 불구하고 44.66cm의 꼬리 길이를 기록했습니다.
시그너스는 주인이 운영하는 동물보호시설에서 거두어졌는데요. 어릴 때는 몸이 작았다고 해요. 메인쿤은 4살 정도까지 성장을 계속한다고 하니까 앞으로도 시그너스의 꼬리 길이는 더 길어질 거라고 하네요. 시리우스와 같은 집에 사는 사바나 고양이인 악튜러스도 세계에서 제일 키가 큰 고양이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48.4cm의 키로 살아있는 집고양이 중에서 가장 키가 큰 고양이 부분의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집사 월과 로렌의 말에 따르면 체중이 13.6kg이나 나가는 악튜러스는 하루에 사료를 454g 이상이나 먹어치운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큰 키를 이용해서 싱크대 위에 있는 음식들까지 탐한다고 하는데요. 시그너스와 악튜러스는 매일 성장하면서 자신들의 세계 기록을 갱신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네스북에 오른 지 딱 하루가 지난 다음 날 집에 불이 나서 시리우스와 악튜러스 모두 집 지하실에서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고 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친한 친구였던 시리우스와 악튜러스, 삶의 여정의 마지막이 함께였던 만큼 부디 하늘나라에서도 행복하게 살길 바랍니다. 가장 키가 큰 말. 미국 위스콘신에 사는 빅 제이크는 무려 210.19cm의 키로 2010년에 세상에서 가장 키가 큰 말 부문 기네스북 신기록에 올랐습니다. 벨기에종 말인 빅 제이크는 큰 키와 함께 몸무게도 무려 1136kg이나 나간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인 크기의 부모 말 사이에서 태어난 빅 제이크는 태어났을 때 몸무게가 110kg 정도였다고 합니다. 물론 새끼치고는 몸이 큰 편이었지만 유별나게 큰 정도까진 아니었는데요. 크면서 밥을 많이 먹었기 때문일까요? 빅 제이크는 하루에 약 200kg의 건초와 함께 하루에 2번 한 통 가득 채운 곡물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큰 키로 세계 각종 대회에 참가하던 빅 제이크는 17살에 은퇴해 팬들과 인사를 나누거나 농장에서 다른 말과 함께 휴식을 하며 시간을 보냈고 2021년 올해 6월 자신의 고향 위스콘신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가장 긴 혀를 가진 개. 미국 사우스 다코타주에 사는 세인트 버나드 모치는 세계에서 가장 긴 18.5cm의 혀를 가진 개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혀를 날름거리는 모치의 모습은 마치 파리를 잡아먹는 개구리의 모습을 연상시키기도 하는데요. 모치는 새끼 때 주인에게 학대를 받다가 콜로라도 유기견 센터에 맡겨졌고 2살 때 지금의 주인에게 입양되었다고 합니다. 긴 혀로 전 세계인의 관심을 받게 됐지만 사실 불편한 점도 많다고 하는데요. 혀가 긴 탓에 숨쉬기가 힘들다고 하고요. 또 바닥에서 물건을 집을 때 먼지나 흙 등을 같이 삼켜버리는 경우가 있다고 하죠. 그래도 가족들의 도움을 받으며 음식을 먹고 산책도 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목소리가 가장 큰 고양이. 보통 집고양이는 평균 25데시벨 정도 소리의 울음소리를 낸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지금 영상에 나오는 메를린은 기차 소리보다 더 큰 울음소리를 냅니다.
12살 집고양이 메를린이 기록한 데시벨은 무려 100데시벨. 제트기가 이륙할 때 나는 소리 140데시벨. 클럽 등 음악 소리가 시끄러운 내부는 110데시벨. 250cc 오토바이가 95데시벨, 기차 소리는 85데시벨 정도라고 하니까 메를린의 울음소리가 얼마나 큰지 알겠죠? 메를린은 자다 일어났을 때, 배고플 때 유독 큰 소리로 운다고 합니다. 또 함께 사는 요크셔 테리어 개 두 마리와 놀 때에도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낸다고 하는데요. 집사의 말에 따르면 10여 년간 메를린과 한 집에서 산 요크셔 테리어 개 한 마리가 메를린의 소리 때문에 청력을 거의 잃었다고 해요. 또 우는 소리가 너무 커서 전화통화를 하거나 TV를 듣는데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죠. 메를린의 집사 트레이시 웨스트우드 씨는 타로 점술사인데요. 자신이 점술사여서 메를린에게 주문을 건 게 아니냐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최장 인간 터널을 스케이트보드로 지나간 개. 페루 리마에 살고 있는 브리티시 불독 오토는 신기하게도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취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취미는 기네스북에 등재되는 영광을 가져다 줬는데요. 페루의 한 공원에서 오토의 기네스 도전을 위해 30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함께 모였고 곧이어 양발을 벌려 가랭이 사이로 얕은 터널이 만들어졌습니다. 인간 다리 터널이 만들어지자 오토는 스케이트보드를 탄 채 빠른 속도로 터널 사이를 통과해 보이는데요. 터널을 모두 통과한 뒤에는 환호하는 박수갈채와 키스 사례가 쏟아졌습니다. 오토의 귀여운 활약상이 끝나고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세계 최장거리 인간 터널을 스케이트보드 타고 건넌 강아지라는 기네스 신기록 보유증서가 오토에게 전달됐는데요. 사람도 중심을 잡기 타기 어려운 스케이트보드를 여유롭게 즐기며 타는 강아지라니 과연 세계 신기록을 보유할 만하죠? 유튜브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동물. 유튜브 채널 모구모구로 더 잘 알려진 스코티시 폴드 종의 집고양이 마루는 유튜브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동물로 기네스 세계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2017년 4월 14일 기준으로 누적 조회수 3억 3,919만 6,402회로 기록에 오르게 되었는데요. 현재는 누적 조회수가 더 증가해 약 4억 8천만 회, 구독자 수는 81만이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2007년생으로 일본에 살고 있는 마루는 시크한 표정과는 달리 둔하고 허당기 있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는데요. 마음과 달리 따라주지 않는 통통한 몸 때문에 캣타워에서 추락하기도 하고 작은 상자 속으로 슬라이딩에 들어가려는 마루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웃음을 안겨주기도 하죠. 10년 가까이 유튜브를 통해 마루를 지켜본 사람들은 마루에게 제발 더 많은 실수를 해달라는 댓글도 남긴다고 해요. 세상에서 가장 큰 개, 영국 스완지에 거주하는 브라이언과 줄리 윌리엄스 부부는 키가 2m가 넘는데요. 그리고 이 부부가 기르는 메이저는 키가 무려 213.36cm로 주인보다 훨씬 큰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이저는 세계에서 가장 큰 견종으로 꼽히는 독일산 그레이트 데인종의 수컷으로 213.36cm의 키와 함께 76kg의 몸무게를 자랑하는데요. 주인 부부는 그런 메이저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펴주고 있다고 합니다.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성인용 매트리스를 제공하고 식사도 평범한 사료가 아니라 닭고기와 쌀을 주식으로 한 특별식을 주며 그것도 세숫대야에 준다고 하는데요. 주인 부부는 메이저에게 무제한의 자유를 주기 위해 밖에 나갈 수 있도록 문도 개방해줍니다. 이렇게 큰 개를 풀어놓으면 위험하지 않냐고요? 비록 메이저의 몸이 우람할지는 몰라도 자기 그림자를 보고도 무서워서 도망칠 만큼 귀여운 아이라고 해요. 그레이트 데인 특유의 얌전하고 온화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아이들을 좋아해 함께 뛰어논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단 한 번도 사소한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다고 합니다. 가장 털이 긴 고양이. 이게 솜뭉치야, 고양이야? 한번 보면 절대로 잊을 수 없는 외모로 털 길이가 거의 양과 맞먹을 정도인 고양이가 있는데요. 미국 LA에 살고 있는 콜로넬은 히말라얀과 페르시안 교배종 고양이입니다. 콜로넬은 평균 23cm의 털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에서 가장 털이 많은 고양이로 기네스북에 공식 등재됐는데요. 콜로넬의 털 기록 측정을 위해 무려 3명의 수의사가 달라붙어 털의 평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집사는 콜로넬을 키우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며 고충을 토로하기도 하는데요. 집안의 모든 곳에 털이 날리기 때문에 반드시 일주일에 3번 정도는 하루 종일 털을 빗겨주고 손질해줘야 한다네요. 18.5cm의 혀를 가진 개로 <laughs> 와, 미국 사우자 <laughs> 하루에 사료를 <laughs> 앞다리로 5m 이동, <laughs> 꼬리 길이가 무려 44.60 오!